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쏭대입니다. 자, 제가 멤버가 별로 없잖아요. 지금 상태로는 쏭대하고, 저하고, 저는 얘기할 필요는 없군요. 대파이님하고 대빠이님하고, 그리고 단풍님도 있죠. 근데 단풍님은 지가 혼자 알아서 뭐 방송 찍고요. 근데 중요한 게 이게 대빠이님하고 대파이님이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제가 저희 엄마 걸로 이걸 해야 돼요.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엄마 거고요. 제 걸로도 해야 돼요. 그래서 걔네는 저희가 있을 때, 죄송합니다. 걔네가 저희가 있을 때만 해야 돼가지고 대빠이님하고 대파이님은 저희 일단 고멤버로 하고요. 그 단풍님은 걔가 지 알아서 혼자 하니까 걔는 그냥 멤버가 아니라고 하고요. 여러분들 고멤 모집합니다. 아시겠죠? 고멤 뭐 유튜브 댓글에 꼭 올려주시길 바라고요. 하고 싶은 사람들은 유튜브에다가 저 할래요 이렇게 써주시고요. 제가 멤버 모집 그 밴드를 해놨어요. 근데 거기에 단풍님이 있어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있는데요. 여러분들 제가 밴드 링크 해놓을 테니까 하실 분은 그 밑에 링크로 쏭대 멤버 모집 밴드에 들어오셔도 돼요. 만약에 여러분들 조용히 해. 네? 그래서 뭐야. 네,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밴드로 오세요. 이상 쏭대였습니다.